즐겁게 강변을 달리고 있네요. <laughs> 안녕 타요. 어? 안녕 샤인. 오. 흥. 너 오늘 왠지 달라 보인다. <laughs> 너무 티가 나나? <laughs> 실은 나 최신형 어? 타요를 달았거든. 아 그랬구나. 어때? 멋있지? 속도도 훨씬 빨라졌어. 아 <laughs> <응>, 정말 근사다. <laughs> 어 비켜 어? 비켜. <BK>, <laughs> 너! 응? 어? 어? <laughs> 얘들아! 냠냠! 많이 놀랐어? 음, 그렇게 빨리 달리다가 다른 차랑 부딪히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걱정마! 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니까 쉽게 피할 수 있어! 네가 응? <laughs> 제일 빠르다고? 응! 나보다 더 빠른 자동차 있으면 나보다 그래. <laughs> 여기 있거든! 어? 뭐? 내 최신형 타이어만 있으면 너 정도 문제없어. 흠, 타이어 바꿨다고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히 이길 수 있지! 응. 그럼 어? 우리 경주로 승부되는 건 어때? 어? 경주? 어? 좋아! 아, 아! 얘들아! 그럼! 출발! 어. 내가 질줄 알고! 어! 기다려! 그렇게 빨리 달리면 위험해! 응! 음, 어쭈! 제법인데! 응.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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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래도 따라올 수 있어! 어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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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돼! 아, 기... 어, 이럴 수가! <laughs> 역시 내가 <더> 빠르지? <웃음> <웃음> 오늘은 차들도 별로 없고 조용한데? 음, 오랜만에 한가하군 어어 어, 스피드잖아! <laughs> 저러다가 큰일 나겠어! <laughs> 이번에 샤인까지? 이 녀석들 어째자꾸처럼 위험한 짓을 어서 따라가자, 루키 어? 이제 포기하시지 아직 안 끝났다고 어? 어? 너희들 그렇게 빨리 달리다가 큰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래? 큰일 날 뻔했잖아 죄송해. 죄송해요 얘들 아, 음? 아, 내가 위험하다고 했잖아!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지. 너희들, 다음에 또 걸리면 주행 금지야. 예? 네? 주행 아, 금지요? 아, 음. 아, 그거 너무해요. 그러니까 천천히 다니면 되잖아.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명심해. 네. 예. 그럼, 어, 먼저 간다. 어, 어, 안녕히 가세요. 우리 승부는 어떻게 하지? 승부? 어? 내가 이긴 거 아니었냐? 어? 무슨 소리야? 이제 막 앞서가던 차였는데 계속 내 꽁무리만 졸졸 따라오는 음, 큰소리는 <laughs> <laughs> 내가 먼저 출발했으면 그 반대였을걸? 뭐가 어쩌고 어째? 또 해보자는 거야? 내가 제발로? 또 시작이구나. 너희들 여기서 뭐하니? <laughs> 헤헤헤헤헤헤헤헤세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내가 더 빠르다니까? 응. 서로 자기가 더 빠르다며 계속 저러고 있어요! 아, 그랬구나? 으 <laughs> 스피드! 가인! 너희끼리 싸워봐야 소용없어! 예? 어? 우리처럼 바퀴 달린 것 중에 가장 빠른 게 뭔지 아니? 바퀴 달린 것 중에 가장 빠른 거? 그건 바로 고속열차야! 고속열차? 고속 열차? 응! 너희들이 아무리 빨리 달려도 고속열차보다 빠를 순 없을걸? 그러니 이제 경주 같은 거 그만하고 어서 돌아가 <laughs> 역시 척척박사 매트라니까 음. 그럼 나니만 가볼게 잘 가요 매트 그래 모두들 잘 있어 <laughs> 응? 이제 더는 싸우지 않겠지 고속 열차가 가장 빠르다고 그럼 고속 열차랑 경주를 하면 되잖아. 고속열차랑 경주를? 고속열차만 이기면 저절로 세상에서 제일 빠른 자동차가 되는 거잖아! 응? 에이, 그거 좋은 생각인데! 뭐, 뭐라고? 빨리 고속열차가 있는 곳으로 가자! 음. 좋았어! <laughs> 출발! 아 어, 어, 얘들아! <웃음> <웃음> 여기가 좋겠는데? 어? 그런데 샤이는 언제 오는 거지? 어, 어... 아, 늦어서 미안해. 어? 왜 이제 오는 거야? 어? 어? 볼일이 좀 있었거든. <laughs> 그럼 시작해 볼까? 이곳은 한적하니까 아무리 빨리 달려도 괜찮을 거야. 그러다가 여긴 경찰차도 잘안 오거든. <웃음> 어? <웃음> 이건 정말 위험해. 여긴 괜찮다니까. <laughs> 아까는 내가 조금 뒤졌지만 이번엔 다를 걸. 그럼 내가 먼저 도전하겠어. 어? 저기 오다. 그럴 줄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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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도저히못달리게서괜찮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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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도저히못 이기겠어 좋아, 이제내차례지 너도 응. 별수 없을 걸. 아연, <laughs> 그럴까? <influences> 어? 어? 저기, 또온다 하나, 하나, 하니까나 하나, 그리고 여기 오기 전에 엔진을 개조해왔지 엔진, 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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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같아. 그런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사실은 경주에 지고 싶지 않아서 너희 몰래 엔진을 개조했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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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엔진이 어? 망가졌나 봐. 어? 미안. 미안. 왜 그렇게 위험한 짓을? 얘기는 나중에 하고. 그보다 곧 고속 열차가 지나갈지도 모른다고. 어, 샤인, 어? 어서 거기서 빠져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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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이러지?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움직일 수 없어. 뭐라고? 이거 큰일인데, 어, 아무래도 견인차가 필요할 것 같아. 그럼 어서 토토를 부르자. 어, 하지만 견인차가 있는 곳은 여기서 너무 먼데. 이제 어쩌지? 어? 음, 내가 갔다 올게. 어, 스피드. 내가 빠르게 달리면 어? 시간 안에 올수 있을 거야. 어? 부탁해, 스피드! 걱정마, 샤인! 나만 믿어! 빨리 토토한테 가야 돼! 스피드는 샤인을 구하기 위해 견인차 토토에게 서둘러 달려갔어요. 응? 이런! 길이 막히잖아! 이러다 늦겠어. 어? 저건 루키와 패트 그래, 도움을 청하자! 어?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명심해! 음, 음. 어쩌지? 이번엔 틀림없이 주행 금지를 당할 텐데. 스피드 빨리 돌아와. 에이, 그래도 지금은 샤인을 구하는 게 우선이야. 어? 뭐라고? 어. 이 말썽쟁이들이 또. 음. 죄송해요. 루키, 샤인이 위험하니 일단 서두르는 게 좋겠어. 어, 펫. 스피드! 어서 우리들 따라와. 네. 지켜주세요! 위급상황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페트는 샤인을 구하려고 스피드와 함께 서둘러 달려갔어요. 아기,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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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퀴가 끼어서 내 힘으로는 움직이질 않아. 에이. 미안해, 타요. 에이. 괜히 나 때문에. 어, 아니야, 샤인. 어, 이제 어쩌지? 샤인을 빼는 방법이 없어. 아! 고속 열차가 오나 봐. 어, 나 이제 어떻게 해요? 아유. 스피드. 왜안 오는 거야? 이제! 다시 아, 가! 아, 어. 큰일 날뻔 했잖아. 잘못했어요. 어. 다시는 어. 안 그럴게요. 하지만 너희들. 규칙은 규칙이니까 당분간 주행 금지다. 네? 아! 어? 어. 네. 어. 너희들 괜찮아? 어, 음. 규칙을 안 지킨 우리 잘못인데 뭘 앞으론 경주 같은 거 다신 안할 거야 나도 음. 녀석들 진작 그럴 것이지 <laughs> 자 그럼 다들 집으로 돌아가자 네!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이젠 스피드와 샤인이 위험한 경주를 하는 일은 없겠죠? 이 예, 풍선 소독 <laughs> 화창한 오후 에디는 뭘 하고 있을까요 <laughs> 이 풍선들을 보면 친구들이 좋아하겠지 이제 포비 풍선만 남았네 포비는 몸집이 크니까 더 크게+ 더 크게. 친구들한테 갖다줘야지 랄랄랄랄랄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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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으아으 그런데 에디가 아직 안 왔네. 응? 응? 뭐? 오? 어? 오? 어? 어? 웬 풍선이지? 랑. 저긴 에디네 집 쪽인데. 혹시 에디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가보자. 그래. 얘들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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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에디 목소리가 들렸는데. 어? 뒤쪽이야. 어? 어, 어 어디 있지? 어. 어? <웃음> 여기. <웃음> 에디! 거기서 뭐 하는 거야? 풍선이 날아오르는 바람에 끌려 올라왔어. 거긴 위험해. 빨리 내려와. 나도 내려가고 싶은데. 풍선을 <laughs> 놓으면 아래로 떨어질 것 같아. <laughs> 그럼 올라가서 구해 줄게. 내가 올라갈게. <laughs> 할수 있겠어? 응. 이자 아, 떨어지겠어. 포비. 응? 어? 넌 무거워서 안 되겠어. 어. 내가 올라갈게. 어? 루피가? 이거, 어? 난 포비보다 가볍잖아. 됐겠어. 음. 내가 해 볼게. 어, 에디 조금만 기다려. 우나 조심해요. 아! 올라왔다. 금방 구해줄게 고마워. 에디 쪽으로 좀 옮겨줘. 이, 그 응. 는이 친구는 로로 뽀로로. 아 그래. 뽀로로는 급히 에디네 집에서 풍선과 펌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풍선을 만들자. 풍선을. 이에이 はい。<laughs> 다 다행이다. 어. <laughs> 아우. 아우. 괜찮아. 그만, 그만. 우린 안 괜찮아. 응? 어? 허비야, 어. 어, 좀, 좀 비켜줄래? 비켜줘. 아, 미안. <laughs> 아. 저기. 어. 어? 풍선이 하늘 높이 날아가고 있네요. 친구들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에요.